안녕하십니까. MNG 십칠 기 김지우입니다. 제가 합격한 학교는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입니다. 어, 저는 현역 시절에도 똑같이 체대 입시를 준비했는데 성적에 맞추어서 학교를 준비하다 보니 제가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남아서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학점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학년 때부터 편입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전공 수업만큼은 높은 학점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실기 같은 경우에는 기록을 재기 전에 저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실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는 과도한 운동보다는 자세에 초점을 맞추어서 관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의 장점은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저는 체력이 많이 약했어서 어, 야외 인터벌을 나가면 항상 다른 친구들보다 많이 뒤처졌습니다. 뛰다 보면 힘들거나 지쳐서 오늘은 한 바퀴만 덜 뛰어볼까 생각도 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뛰었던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던지기 같은 경우에는 만점이 나오는 상태였기 때문에 실수를 해도 만점을 던질 수 있는 기록을 유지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꾸준히 연습을 해왔고, 어, 제자리 멀리뛰기 같은 경우에는 고중량 운동을 통해서 근력을 향상시키고 순발력을 향상시켜서 준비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엠엔지의 강점은 어, 우선 원장 선생님께서 많은 체육관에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장소를 준비해 주시기 때문에 실기장의 낯선 환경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실기 모의 테스트나 면접 시뮬레이션 등 시험장에 맞춰서 환경에 맞게 연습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시험장에서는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철저한 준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입을 하다 보면 운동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MNG 선생님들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MNG 십팔 기 화이팅!